Open eye, feel the waves cut through me.
안녕하세요, BBokTV의 뽁구입니다. 오늘 제 몰골이 말이 아니죠? 바로 제 승부욕이 발동해서인데요. 어저께 랭게임을 달리다가 승부욕이 발동해서 14시간 정도를 했나? 엄청 길게 플레이를 했어요. 그래서 쪽잠을 자고 일어나서 바로 영상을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맛이 약간 간 상태예요. 하지만 게임을 길게 해서 시작하자마자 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저도 그런 경우를 가끔 겪는데요. 그 이유를 확실하게 알았어요. 그 이유가 뭔지 시청자 형님들이 궁금하시죠? 그럼 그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럼 그 이유가 뭔지 함께 까보실까요?
상대편 병정 없어. 이재훈 병정 없어. GG! GG!
Yes! 야, 시간 잘 끌었다. 반대 찌르기로. 형님들 이거 진짜 묘미인데 이거 초반에 봤어? 이거 내가 타워 터는데 이게 진짜 중요한 거거든? 이게 진짜 중요한 플레이였거든? 이 플레이를 캐치한 형님들이 있으면은 진짜 눈썰미가 좋은 거야. 잘 봐. 잘 봐. 이거 코스트 계산하라 그러잖아. 근데 내가 항상 하는 말이 코스트 계산할 필요가 없다 그래. 코스트 계산을 하면 좋은데 그 능력치가 우리는 지능지수가 딸리니까 힘드니까 하지 말라는 거야, 내 말은. 근데 이럴 때는 약간 이게 나는 약간 게임을 많이 해서 감각적으로 한 건데 코스트 계산을 하면 좋을 때가 있어. 지금 이런 상황이야. 잘 봐봐. 어떤 상황인지. 똑같이 코스트가 차잖아. 내가 얼굴을 뽑아. 얼굴을 뽑아. 우선 이거 먼저 저 도둑 수비를 먼저 하지 내가. 잘 봐. 얼굴을 뽑아. 안마를 뽑아 얘가. 내가 얼정을 뽑았어. 아, 이거 해골무덤. 잘 봐. 여기서 이제 봐봐. 로켓을 상대가 썼어. 코스트가 4나 벌어진 거 보이지?
4나 벌어진 거 보이지? 여기서 4가 벌어졌어. 그래서 내가 아처를 오른쪽으로 뽑을 거야. 그럼 1이 벌어지지? 1이 벌어져. 근데 상대가 도끼맨을 뽑았어. 그럼 여기에서 5대 3이니까 2코스트가 더 벌어졌어. 그럼 4코스트에서 6코스트가 벌어진 거야. 초반에 이렇게 6코스트 이상 벌어지잖아? 반대 찌르면 그럼 게임 터져. 봐봐. 반대 찌르면 그냥 게임 터져. 이거 수비가 안 돼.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초반에 코스트를 너무 막 쓰면 안 돼. 원래 이 코스트 6코스트 이상이 벌어질 수가 없는 거야 사실. 제가 플레이를 잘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벌어진 거고 내가 일부러 좌우로 흔들어 갖고 유도를 한 것도 있지만 이게 코스트를 계산을 하면 이렇게 한 5코스트가 거의 내가 생각할 때는 한계선이야. 5코스트 이상 벌어지면은 반대 찌르기 하면은 게임 터져. 그래서 자이언트를 내가 앞지르기로 보냈어. 아, 뒷지르기로 보냈어. 근데 상대는 반대쪽으로 자이언트 메가미니언 같은 걸 앞지르기로 보내잖아? 그럼 앞지르기 한 애가 유리해. 그래서 보고 내는 게 좋은 거야, 카드를. 왜냐면 자이언트는 5코스트잖아. 그러니까 내가 왼쪽으로 보냈는데 상대가 뒤에서부터 보냈는데 오른쪽에서 앞지르기 들어오면 내가 지는 거지. 이거는 근데 굳이 코스트 계산 안 해도 돼. 감각적으로 해도 돼, 이거는. 선로켓 때문에 코스트 왕창 벌어지고 거기에서 아처로 유도했는데 도끼맨까지 뽑았어. 그때 나는 느낀 거지. 아, 이 자식이 코스트 오지게 썼구나. 반대 찌르면 끝이야, 그럼. 이런 게 진짜 개꿀팁이야. 근데 이런 거.